떨쳐도 됩니다, 형님.
아, 사줄게, 사줄게.
아, 떨쳐도 되죠. 그 떨치는 걸 두려워하지 말라. 갯바위를 두려워하지 말라. 그래야 농어를 잡을 수가 있죠.
바닥을 두려워하지 말자.
그렇죠. 진짜 아니죠, 몰라. 와. 더라 불겠네. 아, 저 뭐, 밑바닥 이거 뭐가 했다, 진짜.
대가리 살짝 크더만.
예. 처음에 기지 아닌지 몰라서 그래갖고, 더라. 카메라 비기야. 어쩔 수 없어. 뭐, 밑걸림처럼 하다가, 예.
맞았어.
아니야, 있는 겁니다. 있어.
하잖아.
잘 보시고, 아, 여기 잘 보시고 하시라고. <laughs>
아, 천천히.
아이, 못 살아.
베어링 나가니까.
나도 처음에 지금 뭐, 거기, 그 수초인 줄 알았어.
아야, 뒷거도 괜찮았어.
그 떠다도 가더라고. 게 젠장. 나는 이제 카메라 켠다고.
45도.
아이, 못 살아.
그 자체는 아니고 힘있어.
조립발도 있고, 이런 게. 올라온다. 아, 축하, 축하.
어우, 괜찮아.
축하.
가만히 나.
아, 지금 이제 고기들이, 농어들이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올라오고 있네요. 바이트는 제일 먼저 받았는데, 이 미련하기 처음에 입질이 아닌 줄 알고, 바닥에 숫자인 줄 알았더만. 결국 바리타리 해서 거기 농어 한 마리 나가고 난 이후에, 앞에 또 우리 또 지혜령님과 여기 경창3호 사장님, 각각 지금 한 마리씩 잡고 있습니다. 아, 올라오네요. 오케이. 한 마리 올라오고. 나도 부지런해서 한 마리 이제 낚아야지. 바리타리 한 번 했으면 낚아야지. 그 사장님 빨리빨리 하세요. 나 잡아야 되니까 지금. 아, 올라오네요. 올라와. 올라와. 한 번 더 다시 뜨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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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였고. 사이즈 괜찮고. 아, 축하드립니다. 아, 나도 부지런히 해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몇 번 가왔네.
예.
착수하는 옆에서 연안에서.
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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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점점 쓰지라니까, 여기도 씹히고. 여기 무거우니까 멸치 같은 거.
아, 축하드리고. 나도 얼른 한 마리 잡자. 나도 한 마리 잡아봐야지. 어? 나도 한 마리 잡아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아, 드디어. 예, 드디어. 아, 두 번 바늘타리 하고, 한 마리 드디어 이제 잡습니다. 야, 이 녀석들이 그냥, 아, 쬐깐하다, 아까. 쬐깐해. 헤헤. 헤헤, 쬐깐하네. 쬐깐해. 아, 그래도 오늘, 두 번 바늘타리 한 마리. 너무 손맛은 봤네요. 아, 얌전해, 얌전하게 있어. 아, 다 배려, 다 배려, 가만히 있어. 니는 지금 중요하진 않아. 내 루어가 상하니까 가만히 있어. 얌전하게, 얌전, 얌전. 얌전. 얌전하게 있자. 얌전하게 있어. 얌전. 끝나니까 가만히 있어, 가만. 기다려. 오케이. 그래도 작지만 한 마리 있습니다. 한 마리 있어. 아, 그래도 두 번 바늘타리 이후에, 아, 이 녀석들 끝내 체포를 했네요. 지금 물색이 탁하긴 한데, 그래도 고기들이 지금 이렇게 물어주고 있습니다. 아, 오늘 제 채비는 낚싯대 902 ML대, 릴은 3000번, 그리고 합사 2호에 쇼크리더. 여기 몇 호였지? 그때 이게, 이거 4호짜리 아닌가? 나 4호 같은데. 나 그거 보는 것 같은데. 아무튼, 쇼크리더는 지금 아마 4호 관계였을 거예요, 4호. 4호에, 바이브레이션 28g짜리. 네, 지금 쓰고 있는데, 이렇게 물이 탁해도 지금 농어들이, 제법 이제 들어왔나 보네요. 아무튼 부지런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오늘 또 에리 형님, 어우, 그냥, 바이트를 많이 받았는데 탈락. 바이트를 많이 받았는데 탈락.
아,
많이 받네요. 많이 받아. 입질을 지금 상당히 이런 물색에도 입질들이 계속 들어와요, 지금. 희한하게. 그 녀석은 조금 조그만한데, 그래도, 오늘 잘 받고 있습니다. 좋습니다. 제가 그래도 농어야. 그래도 농어 축하드립니다. 오늘 그 점박이가 잘 붙은 것 같네요. 점박이가 잘 붙어. 오늘 두 번째 농어 받았습니다. 두 번째 농어 받았어. 항상, 거기 바이트를 받으면 최대한 수면으로 로드를. 와우, 오케이, 오케이. 에이, 자, 올라옵니다. 하나, 하나, 둘, 셋. 안녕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안녕. 잘 가. 안녕. 안녕. 원래 낚시가 이런 거죠. 낚시가 원래 이런 거야.
말하지 마.
<laughs> 원래 낚시는 이런 거죠. 그렇죠. 아, 선생님이 일부러 나와봤을 때는 떠주기 싫었지. 떠주기 싫었어. 자, 체인지. 체인지, 체인지. 서브라. 자, 조금 전에 배 인양을 한번 하고 다시 왔는데 이제 물이 어느 정도 빠져서 농어들 반응이 없네요. 아무튼 오늘 또 잡은 농어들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지금 아까 3번 정도 바늘털이를 했죠. 그리고 나서 한 마리 그나마 손 맛은 봤네요. 저번에 비하면 그래도 사이즈가 많이 좋아졌습니다. 지금 사이즈들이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앞으로도 물색만 더 나오고 이러면 많은 농어들이 또 당찬 큰 사이즈 좋은 농어들도 이렇게 또 나올 것 같아요. 그래도 오늘 나름 또 여기 와서 농어 한번 봤습니다. 아무튼 또 다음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